이거 뭐 하는 거예요?
스카치 테이프 탭이에요. 기차가 붙여야지 돼요.
스카치 테이프로 세상에. 아이고, 스카치 테이프로.
기차가 붙여야지 돼요. 왜냐면 여기는 잘 떨어질 수 있는 데예요.
그래가지고 스카치 테이프로 그걸 다 붙여가지고 만든 거예요?
네.
세상에, 스카치 테이프로 드아. 아유, 뭐 하는 거야 도대체. 너는 엄마가 한눈만 팔면은 무언가를, 무언가를 꾸미고 있구나. 렉시야, 넌 또 뭐 하는 거니? 물병 뜯기 하고 있어?
<laughs>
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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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세상에 세상에. 그게 뭐래니 세상에.
막 끈적끈적하게도 해놨어요.
스카치 테이프로 다 붙인 거야? 세상에, 우리 집 스카치 테이프는 어디로 가는 것이냐?
안드로메다로 가는 것이냐. <laughs>
그러게나 말이야. 또 안드로메다로 가는 것이냐? 스카치 테이프가 그냥 주르륵 주르륵 우리 다니엘 손에 들어가면 그냥
없어져 버려.
그러게나 말이야. 없어져 버려. 내가 할 말을 네가 다 하는구나. 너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이냐? 으아, 스카치 테이프 안녕.
<laughs> 에베레스트 여기다가 붙여볼게 하면 어때요?
에베레스트를?
네. 아, 여기서 달리기 하면 어때요?
아, 이거, 이것도 너무 얇다 그러면 또 되게 두껍게 붙일 거지. 으, Yes. 안, 안 얇어.
응.
너 어디 가냐?
에베레스트가 달리기 힘들 것 같아요.
으아, 갖고 왔어. 다니엘이 좋아하는 생일 선물로 미리 받은.
뿅. <laughs>
아이고, 강아지는 혼자 지나갈 수 있겠네.
아, 근데 좀 위험해. 쑥 이렇게.
이게 뭐야, 길이야, 길?
응.
길이로구나. 아유, 우리 다니엘. 야, 이거, 이거 얼마나 더 붙이려고 그러냐? 이제 그만하시지.
왜요?
아이고, 테이프 하나 다 쓰겠어, 그러다가. 그건 또 왜 붙여놔서 그 중간에.
왜냐면 한쪽에 있어야지 안 넘어지잖아.
음.
이쪽으로 안 떨어지잖아.
그래서 중간중간에 끈적이를 해놔야 되는 거야? 아, 뜨아. 그러면은 차가 딱 붙어서 못 지나가잖아.
에베레스트 차도 붙겠지? 이렇게 하는 거네?
으. 야, 테이프. 으아. 우리 다니엘.
에베레스트가 여기는 결국 지나갈 수 있거든. 자, 오.
과연 갈 수나 있을까나?
에베레스트가 너무 힘들어할 텐데.
좀 아끼세요. 아이고, 야야야, 조금만 그 썼다고 그렇게 조금 했다고 이렇게 막 띄어서 아껴! 아껴 좀.
음.
좀 아끼세요. 아, 떨어진다. 아, 투명길이라 무서워. 으아, 떨어졌다.
백글씨가 기다리고 있어, 개구리.
괴물이야? 괴물이 기다리고 있냐?
아니요. 귀여워.
정말 테이프를 어마무시하게 써서 만든 이 다리는 이름이 뭐냐?
옷이래요.
오시리 오시리. 야, 이놈아, 이상한 소리.
엉덩이?
오시리가 뭐야? 이, 이런. 아빠한테 배운 일본어는 오시리 같은 것밖에 없느냐 이 녀석.